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6인 구에 정팔면체가 꼭 맞게 들어가 있는데 이때 정팔면체의 부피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우선 정팔면체는 사각뿔 두 개를 붙여놓은 모양이기 때문에 우선 사각뿔 한 개 구하고 그 다음 사각뿔의 부피 구하고 곱하기 2 해주면 되겠다. 그러면 밑에 이 모양이 정사각형입니다. 그런데 반지름이 6이라고 했다. 반지름이 6이면 여기도 6이 되고 그래서 한 대각선의 길이가 12가 될 겁니다. 여기도 12가 되고 높이는 반지름의 길이 6. 그러면 사각뿔 한 개 구하면 사각뿔이 부피가 우선은 밑면의 넓이는 우리가 마름모일 때 어떻게 구하더라? 마름모는 얘는 정사각형이지만 대각선의 길이가 나와 있기 때문에 마름모 구하는 방법으로 구해야 됩니다. 우선 2분의 1에 한 대각선의 길이 12, 다른 대각선의 길이 12. 자, 여기가 밑면의 넓이가 되고 그 다음 뿔이기 때문에 3분의 1을 곱해주고 그 다음 높이 곱하기 6. 그런데 위아래 똑같은 모양이 두 개 있습니다. 그래서 곱하기 2까지 해주면 그러면 전체 부피가 나오게 된다. 그러면 약분하면 3, 2와 6을 약분하고 남는 것은 12 곱하기 12는 144입니다. 이 숫자 자주 나오니까 좀 기억해 두세요. 거기에다가 2를 곱하면 답은 288, 단위는 세제곱 센티미터.